안녕하세요. 잠실의 신 잠신입니다. 오늘은 2025년 8월 5주차 잠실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잠실 엘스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25평 매매 28억에서 30억, 전세 10억 5천에서 11억 5천, 월세 1억에 340만원에서 3억에 270만원, 33평 매매 31억 5천에서 35억, 전세 10억 5천에서 12억 5천, 월세 1억에 400만원에서 10억에 80만원, 45평 매매 42억에서 45억, 전세 16억 5천에서 18억, 월세 7억에 380만원에서 15억에 60만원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잠실 리센츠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12평 매매 12억 7천에서 16억, 전세 5억 5천에서 7억 5천, 월세 3천에 200만원에서 5억 4천에 50만원, 24평 매매 29억 5천에서 30억, 전세 11억 5천, 월세 1억에 360만원에서 5억에 200만원, 33평 매매 33억에서 35억, 전세 12억 5천에서 14억 5천, 월세 1억에 440만원에서 11억에 100만원, 38평 매매 40억, 전세 15억, 월세 5억에 380만원, 48평 매매 40억에서 45억, 전세 17억에서 20억, 월세 3억에 560만원에서 9억에 340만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25평 매매 29억 5천에서 30억, 전세 11억, 월세 1억에 360만원에서 4억에 240만원, 33평 매매 31억 5천에서 34억, 전세 12억에서 13억, 월세 1억에 400만원에서 4억에 310만원, 43평 매매 35억 5천에서 38억, 전세 16억 5천, 월세 6억 5천에 320만원에서 8억에 320만원, 54평 매매 40억에서 45억, 전세 17억, 월세 14억에 140만원이 되겠습니다. 2025년 8월 5주차 주간 동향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매매 시장은 조용한 상황입니다. 잠실 르엘이 분양 공고가 나왔고 무주택, 1주택 갈아타기 수요가 청약에 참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청약 당첨자 발표가 나게 되면 당첨되지 못한 분들이 기존 아파트의 매매 전월세 시장에 동참하면서 지금보다 거래가 더 이루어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전월세는 대부분 재계약이고 전세 매물은 적고 월세가 전세보다 더 많은 상황입니다. 빠르면 8월 말에 정부의 주택 공급 대책이 나온다고 하였는데 이후 시장 상황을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매매나 전월세 모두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발빠르게 움직여서 좋은 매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잠실의 신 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